멀리 돌아가자.
<laughs>
두근거리니까 이 마음 알아줘.
나 따라하는 거 아니겠지? 설마 유니 따라, 따라해서 느낌 살려서 부르는 거 아니, 아니겠지?
내 거 하는 법.
버터버?
내 거 하려면 민트 초코가 적극적으로 내게 다가와 줄래?
왜 이렇게 뭔가 좀 화나고 있는 것 같지?
알아줘.
알아줘! 야!
내 거 하는 법.
왜 이렇게 흔들려?
내 거 하려면 새벽에
야! 야, 잠깐만!
내 거 하는 법. 내 거 하려면 새벽에 살짝 편의점 가. 내 거 하려면 새벽에 살짝 편의점 갈 땐 나랑 춤추며 가자. 미안해 여기 제대로 못 불러서 유니야 가.
이런 미친! 미치버리려고! Oh my god!
내 거 하는 법.
내 노래 좋은 노래였네. 야, 내 노래 아무도 잘 만들었지. 그치? 역시 내 노래가 진짜 good다 good. 내 노래 진짜 완전 좋은 노래였네. 야, 자랑스럽다. 여러분도 이제 누구나 기분 좋아지는 노래였네, 이거.
고맙다 유니야.
야, 역시 그리고 커버도 good. 커버 누가 불어도 good.
유니야, 이렇게 된 거 가운데에서 머리 베개로 쓸까?
그치? 야, 언제나 들을 수 있어. 미안한데. 후야가 좀, 와.
유니야 노래 듣는다면서 미드만 보는 거니?
아니, 노래, 노래, 노래를 너무 귀엽게 잘 불었다. 근데 진짜로. 노래 진짜 너무 잘 불었다. 와, 너무 귀엽게 부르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너무 감동적이야, 이거. 감동적이야. 이렇게 완벽하게 불어줄 수 있다니, 나 진짜. 끝까지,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안 틀리고 부르는 거, 와, 이건 인정해야 된다.
파인애플 피자는 뻔히 로워 알아줘.